배우 고소영이 지인의 브랜드 론칭을 축하했다가 누리꾼의 뭇매를 맞았다. 고소영은 8월 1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이 멋지고 열정적인 사람. 좋은 에너지를 믿는 그녀의 철학이 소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사랑과 우리 문화를 전 세계에 함께 나누고자 하는 그녀의 열정이 만들어낸 소주. 축하해라는 글과 함께 소주를 곁들여 식사하는 사진을 게재했다. 이에 고소영이 언급한 지인은 항상 예쁜 소영 고마워라고 축하글에 화답했다. 훈훈한 분위기였지만 한 누리꾼은 너무 누군가가 써준 멘트 같잖아요라고 찬물을 끼얹는 댓글을 남겼다. 이에 고소영은 열정적으로 열심히 만든 것을 옆에서 봤거든요. 진심입니다. 론칭을 축하해주고 싶은 제 마음이고요. 쉽지 않았거든요라는 댓글과 함께 울상을 짓는 이모티콘을 덧붙였다. 27만 명에 육박하는 팔로워를 거느리고 있는 고소영의 인스타그램인 만큼 해당 누리꾼은 홍보성 게시글이 아닌지 의심의 눈초리를 던진 것으로 보인다. 이에 고소영이 진심으로 남긴 글이라고 직접 해명해 눈길을 끈다. 한편 고소영은 배우 장동건과 결혼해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 특히 고소영은 딸과 보내는 일상을 자주 SNS에 게시하며 딸 바보 면모를 보이고 있다.